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잃어버려 그들이 가진 빵이 배 안에는 한 개밖에 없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주의하여라. 바리사이들의 누룩과 헤로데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하고 분부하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자기들에게 빵이 없다고 서로 수군거렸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빵이 없다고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그렇게도 완고하냐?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너희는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빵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주었을 때 빵 조각을 몇 광주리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열둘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빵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주었을 때에는 빵 조각을 몇 바구니나 거두어 드렸느냐? 그들이 일곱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소귀의 경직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속담인데 아무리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듣는다는 얘기입니다. 깨닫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날까? 그것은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옳은 것을 옳게 볼 그런 마음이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결국 제대로 보이지 않고 제대로 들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시는 길에 그만 제자들이 빵을 한 개밖에 실질 못하고 배에 탔습니다. 사실 한 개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사실은 빵 챙길 만한 그런 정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의 누룩과 헤로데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 누룩 소리가 나오니까 바로 빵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으냐, 우리 빵 한 개밖에 없는데 이거 누가, 누구 코에 바르냐, 그렇게 하면서 걱정을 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리사이의 누룩과 헤로데의 누룩은 그들의 거짓된 언행을 본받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사실 누룩이라는 것이 우리가 알다시피 빵에다 넣으면 빵이 부풀어 올라가지고 조그만 누룩을 넣는데도 그 빵이 엄청나게 불어납니다. 그래서 어, 복음에서는 누룩은 하느님의 나라를, 하늘나라를 비유하는 그런 비유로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비록 하늘나라가 처음에는 적은 것처럼 보여도 누룩이 들어간 것처럼 커질 수 있다. 그런 의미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서는 반대입니다. 그 악이, 그 위선이, 그 잘못이 조금만 침투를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쳐가지고 결국은 그 전체가 다 오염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사이나 헤로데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진실이었는데 제자들은 온통 빵으로만 관심이 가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언제 어떻게 하냐, 이거 빵 하나밖에 없는데. 그러자 그 제자들의 마음을 읽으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히려 묻습니다. 너희들 빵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였을 때에 남은 조각을 담았더니 몇 바구니나 되었느냐? 열두 바구니에 가득 찼습니다. 그렇다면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였을 때에는 몇 바구니나 가득 찼냐? 일곱 바구니가 가득 찼습니다. 대답을 합니다. 사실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은 물리적으로 맞지가 않습니다. 빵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났는데 열두 광주리가 남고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였는데 일곱 광주리밖에 남지 않았다. 이건 물리적으로 맞지가 않는 것이죠. 그렇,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어떤, 어, 어떤 인간적인 계산에 의해서 아, 몇 개 있었는데 몇 개 먹었으니까 몇 개가 남는다, 이런 식의 어떤 인간적인 계산이 아니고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어, 예수님께서만이 또 하나님께서만이 하실 수 있는 영적인 기적을 의미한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육신적인 음식을 나누는 데 있어서도 그 나눔이 개수하고는 상관없어요. 중요한 것은 나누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사람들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어쨌든지 빵을 많게 하신 기적을 그렇게 보고 나서도, 실컷 보고 나서도 빵 한 개밖에 없다고 걱정을 하는 그 제자들, 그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그렇게도 똥꼬집이냐? 너는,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를 못하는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였느냐 하는 그런 숙제와 같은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어쩌면 우리 신앙인들도 사실 하느님을 믿고 성당을 다니고 또 이렇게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긴 하지만 참 어떤 때 보면 어처구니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로 아버지의 마음을, 하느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하는 그런 행동들이나 그런 잘못들을 저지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처음에 기도할 때 본기도에서 그런 이야기를 어, 우리에게 그 기도문에 외웠는데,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서 우리가 올바로 깨닫고 올바로 행동하게 하소서, 그런 기도를 바쳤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나 저나 부족한 인간이기 때문에 또 때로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는다고 노력을 하지만 잘 깨닫지 못하고 엉뚱한 짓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성령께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을 열고 성령이시여 오셔서 우리를 올바로 보고 올바로 생각하고 올바로 행동하게 해주십시오라고 부탁을, 간청을 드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겸손이고 그리고 열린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령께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열고 그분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성령께 간청드리는 그런 우리 자신들이 되었으면 합니다.